현대건설, 천칠백억 규모 싱가포르 오피스타워 공사 단독 수주. 현대건설은 지난달 발주처인 싱가포르 에스피그룹으로부터 동공사에 대한 낙찰 통지서를 접수했다고 십사일 밝혔다. 이번 공사는 싱가포르 서남쪽 파시르 판장 지역의 지하 사 층 규모의 지하변전소 및 지상 오 층 규모의 관리동을 신축하고 추후 발주될 삼십사 층 규모 오피스타워의 기초공사를 진행하는 프로젝트이다. 대지면적은 이만 삼천삼백칠십오 제곱미터, 연면적은 구만 오천사백오십칠 제곱미터로 이십일 년 사월에 착공하며 공사기간은 착공 후 삼십삼 개월이다. 총 공사금액이 약 일억 오천만 달러에 달하는 대규모 프로젝트로 현대건설은 이곳에 이백삼십 킬로볼트 지하변전소 부지정지 및 지하공사를 할 예정이다. 현대건설 관계자는 미디어 에스알의 연계사업의 일환으로 이번 공사 수주로 향후 발주될 삼십사 층 규모 오피스타워 수주에 유리한 입지를 선점했다. 입찰 예정인 오피스타워도 수주할 수 있도록 회사의 모든 역량을 동원해 성공적으로 공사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겠다, 고 밝혔다. 한편 현대건설은 이미 지하변전소 부지정지 및 지하공사, 테콩섬 매립공사 이 단계 공사, 북남고속도로 공사 등 열두 개 현장, 이십이억 달러 규모의 공사를 수행하고 있다. 책임의 시대, 기업가치와 사회가치의 조화를 추구합니다.